예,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어, 뒤끝이라는 국내 기업이 서비스하는 백엔드를, 백엔드에 대해서 강좌를 진행하겠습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국내 기업이 운영을 하기 때문에 그 한국어로도 이제 개발사, 개발, 이 뒤끝 쪽과 뒤끝 개발 쪽과 이제 실시간 피드백이 가능하다는 것이고, 그리고 되게 쉽게 구축을 할 수가 있다. 이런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뒤끝 같은 경우에는 뒤끝 베이스와 뒤끝 챗 두 가지 큰 카테고리로 나눠지는데요. 뒤끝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비동기 서버, 뭐 공지사항, 푸시, 쿠폰, 영수증 검증, 차트, 길드, 우편 항류 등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다라고 하고요. 이와 같은 아마존 인프라를 사용, 사용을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 아마존이라는 게 클라우드, 그 클라우드 서버라고 해야 되나? 이쪽 업계에서는 뭐 최대 기업, 최고 기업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국내에서도 국내 많은 기업들이 이 아마존 인프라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안정성은 이제 보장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영수증 검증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나쁜 유저들이 가짜 영수증으로 인해 결제를 했다고 이렇게 잘못, 잘못 거짓 영수증을 보내가지고 우리가 만든 그 게임의 인해 상품을 결제하는 그런 안 좋은 악용하는 사례가 있는데, 이것을 이제 영수증 검증한 기능을 통해서 이 영수증이 가짜인지 진짜인지 이제 판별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뭐 유니티에서도 이렇게 영수증을 검증하는 기능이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클라이언트 쪽 방어라 가지고 그렇게 안전하다고 볼 수는 없는데, 이 뒤끝에서는 서버에서 이거를 검증을 하기 때문에 보다 안정성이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저를 이렇게 어, 로그를 관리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 실시간으로 이제 개발사와 소통을 할 수 있다. 물론 한글로 가능하다. 로그인, 뭐 아이템, 유저 정보를 뭐 저장할 수 있고, 랭킹도 있고, 모바일 게임에 특화되었다. 뒤끝챗을 한번 보실까요? 음, 뒤끝챗, 길드 채팅, customization, 피스토, 필터링, 도배 방지, 유저 신, 신고 등 이렇게 뭔가 채팅을 지원하는 기능인 것 같아요. 뭐 트래픽 걱정하지 마라.
콘솔 창에서 그 채팅을 관리할 수가 있다. 추가 요금, 가금 없이 모든 기능이죠. 음. 뭐 싸, 싸다는 얘기겠죠. 음, 뭐 구분 없이 통합된 채팅 채널을 제공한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네요. 그래서 가격 정책을 보면, 음, 이게 디에이유가 하루에 접속한 유저 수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한 명이 열 번은 들어왔다, 하루 동안. 그러면 이제 디에이유는 일로 체크가 되고요. 한 명의 유저가 일, 뭐 영, 일, 뭐 일, 이 분 있다가 갔다. 그래도 디에이유는 일로 체크가 돼요. 그래서 이제 하루에 들어오는 유저 수가 몇 명인지 이에 따라서 이제 무료가 되고, 천 명이 넘어가면 무료, 아니 안 넘어가면 무료, 넘어가면 일 데이유당 육 원이 붙는다. 뭐 이제 일 일 접속자가 천 명이 넘어가면 어, 이 가금은 뭐, 뭐 충분히, 예. 이게 잘 안 되는 게임이라도 한 명당 육 원은 벌 수 있지 않을까요? 예. 충분히 낼 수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 년이 경과 후에는 기본료 이천 원이 추가되고 추가가 된다. 대신 시, 게임 시작하면에 뒤끝 로고를 첨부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뒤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오픈 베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월 삼십일일까지 무료라고 하네요. 음, 뒤끝 베이스는 뭐 공지성 푸시, 검증, 길드, 비동기 서버 가능. 뭐 이건 뭔지는 잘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음, 빗속어, 길드 채팅, 유저 신고, 차단, 귓속말, 음, 뭐 이 정도만 있으면 채팅에 대한 모든 기능이 지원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어, 여기 자세히 나와 있네요. 그래서 하루 디에이유가 천육백팔십팔 명일 때 사천백이십팔 원을 더 내면 되는 거예요. 하루에 천육백팔십팔 명이 게임을 한다면 뭐 사천백이십팔 원은 이렇게, 예. 그래서 한 달 동안 오만 육천삼백칠십칠 명이 왔다. 그러면 십육만 칠백이십이 원을 청구한다. 오만 육, 오만 육천 명이 게, 게임하는, 접속하는 게임이라면 십육만 원은 뭐 이렇게 광고 수익으로도 충분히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일 년이 지나고 나서는 기본료 이천 원이 추가돼서 십칠만 육천칠백구십사 원을 내면 됩니다. 이게 일 년 동안의 가격인 것 같고 기본료 이천 원. 그래서 일 년이 지나도 무료 디에이유 천 명 구간은 예, 보장해 주는 것 같아요. 자, 한번 매뉴얼을 한번 볼게요. 음, 이렇게 한글로 되어 있네요. 튜토리얼을 통해서 뭐 다양한 예제들이 있고, 시작하기. 어우, 튜토리얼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매뉴얼이 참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매뉴얼이 이렇게 잘 되어, 잘 되어 있는데 이거 강좌를 해, 한다고 누가 볼까 생각도 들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어도 음, 초보자 입장에서는 내용이 되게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예, 많지는 않겠지만 저도 그런 초보자 시절 때 백엔드 처음 접근할 때 아, 누가 한글로 이런 거 좀 설명해 줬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올챙이 시절 생각이 나가지고 강좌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부탁드릴게요.